내가 얼마나 외롭게 했는
네, 여기가 월악산입니다. 앞에 보이는 산이 영봉이고요. 여기는 지금 중봉에서 지금 있습니다. 근데 오늘 너무너무 추워요. 지금 체감온도가 영하 15도 이하. 와, 오늘 구독자 2500 돌파 기념으로 지금 새벽 산행 왔는데요. 지금 소백산에서 지금 일출이 시작되려고 합니다. 지금 시야는 너무 좋고요. 지금 소백산 천문대까지 환하게 보이고요. 지금 일출이 곧 시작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단풍도 예쁘고요. 와, 춥지만 그래도 와, 너무 춥지만 아름다운 풍광 많이 담아가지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손가락 걸고 영원을 약속했던 내 사랑은 지금 어디에? 슬픈 초승달이 기울면 하얀 메밀꽃길 따라서 그댈 찾아 떠나가겠소. 처음 가는 세상 나 길 잃을지 모르니 그대가 꼭 마주 나와주오. 그대 떠나던 그날의 아침은 귀뚜라미 마저 조용해 떠나는 발소리.
와, 드디어 여기는 월악산 영봉입니다. 보도감을 걸쳐서 하봉, 중봉에서 일출 찍고 지금 영봉까지 올라왔습니다. 와, 너무 춥고요. 체감온도가 영하 15도. 와, 제가 24번째 지금 영봉에 올랐습니다. 와, 풍광도 너무 좋고요. 아, 춥지만 너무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슬픈 초승달이 기울면 하얀 메밀꽃길 따라서 그댈 찾아 떠나가겠소.
처음 가는 세상 나 길 잃을지 모르니 그대가 꼭 마주 나와주어. 그대가 꼭 마주 나와주어.